학익동에 위치한 오늘 술집입니다. 모둠꼬치 굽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참숯에 굽혀지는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소스 단지가 아닌 보물단지라 부르고 싶습니다. 수제 참숯 모둠꼬치가 나왔습니다. 보물단지에 담겨있던 소스가 달콤 짭짤하니 맛있는 것이라 그런지 재료들과 환상의 조합입니다. 다음으로 나온 메뉴는 아보카도 명란구이인데요. 잘 익은 백명란에 오이와 아보카도가 잘 썰어져서 제공이 됩니다. 메뉴가 제공되기 전 나온 자몽 하이볼과 얼그레이 하이볼을 시원하게 마시고 안주로 먹기 딱 좋은 구성인데요. 상당히 무지하게 매력적인 맛으로 이날 가장 빠르게 없어진 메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날 네 가지의 메뉴 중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모듬 사시미입니다. 이렇게 총 10종류가 제공이 되는데 30점이 넘는 이게 49,000원이니 가성비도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국물 먹어줘야죠. 밀푀유 나베입니다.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려져 있습니다. 하이볼 한 잔을 제공해 주신다고 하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